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먼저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오 장 구 절에서 칠 장 구 절의 말씀이고요. 저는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으로 잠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주일과 지지난 주일에 아이, 네, 청년부에서 이런 거를 했어요. 큐 앤 에이. 어, 이제 성경을 보다가 또는 신앙생활 하다가 좀 궁금했던 것들이 있다면 좀 적어주세요 해서 그 적은 거를 제가 받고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는 그런 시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하는데요. 음, 근데 그 안에 가지각색의 질문들이 있었어요. 근데 뭐 흥미로운 질문 중에 하나만 소개해드리면 뭐 이런 겁니다. 어, 창세기는 누가 썼죠? 창세기는 모세가 썼습니다. 근데 모세가 썼는데 모세가 아담의 이야기를 어떻게 하나요? 이런 거예요. 아니면 뭐 누군가가 마음으로 기, 마음속으로 기도를 했는데 성경을 쓴 사람이 그 사람이 마음속으로 기도한 내용을 어떻게 아나요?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지난주에 이렇게 답변을 해줬거든요. 어, 우리가 성경을 보다 보면 많은 질문이 생깁니다. 그럴 때 제일 안 좋은 거는 그냥 믿으면 돼요. 어, 아니에요. 그냥 믿으시면 안 돼요. 답을 찾으셔야 돼요. 답은 분명히 성경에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답을 찾는 연습을 해야 어, 나의 어, 믿음도 더욱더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그냥 믿으시면 안 돼요. 반드시 답을 찾으셔야 돼요. 어, 그렇다면 제가 성경을 보면서 조금 궁금했던 거 하나를 한번 지금 성도님들께 질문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답 한번 해주세요. 세례는 죄인들이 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십니까? 자, 한번 답해 보십시오. 세례는 죄인들이 받는 것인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왜 세례를 받으시는 겁니까?
네, 다 대답하셨습니까? 네. 어, 물론 뭐 첫째 이유는 예수님이 어, 인간의 대표자이기 때문입니다. 예, 인간의 대표자이기 때문에 어, 이기도 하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어, 세례 요한도 이 문제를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음, 내가 너에게 세례를 받겠다 하자 세례 요한이 왜 저에게 오십니까? 이렇게 말해요. 그때 주님은 이런 말을 합니다. 이렇게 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은 무엇일까요? 자, 세례는 흔히들 죄를 사함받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자, 그렇다면 죄를 왜 사함받는 것입니까? 죄를 사함받아서 뭘 하시는 거예요? 죄를 사함받았어요. 그럼 이제 뭐 하실 거예요? <laughs> 그냥 천국 가실 거예요? 예. 여기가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죄를 사함받고 죄를 사함받아야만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제 하나님의 그늘 아래 살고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사해 주시는 겁니다. 바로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는 연합을 의미하는 거고, 예수님께서는 바로 어, 내가 이렇게 해야만 내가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처럼 사람들도 세례를 받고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자, 세례는 연합을 상징합니다. 어, 세례는 영어로 baptism, 헬라어로는 βάπτισμα에서 바로 파생된 이 영어인데 그 뜻은 물에 담다 아니면 물을 적시다 라는 뜻. 잘 아시는 것처럼 물을 물속에 아주 풍덩 빠뜨렸다가 나오는 게 침례, 침례교회들은 그렇게 세례를 하죠. 그래서 우리는 예, 상징적으로 물을 적시는 세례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옳다를 떠나서 의미는 똑같은데요. 자, 일단은 침례로 한번, 침례로 그냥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왜 물속에 첨벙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일까? 바로 이것이 죽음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물속에 쫙 들어갔다가 죽었어요. 그리고 다시 부활하는 걸 상징하는 것인데, 자, 내가 무엇에게서 부활했냐면 죄에게서 부활했다라는 거예요. 즉, 옛 자아는 던져버리고 새 자아로 태어났다라는 뜻입니다. 자, 새 자아로 태어나서 이제는 주님과 연합하면서 살아가겠다라는 거예요. 자, 죄에게서 죄를 떨궈버리고 새로운 삶을 산다. 히브리어에서 그 죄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구약성서 히브리어에서 죄 대표적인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혼이에요. 자, 이거는 마음이 비뚤어져서 자기 자신을 학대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아끼지도 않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도 않기 때문에 막 자기 자신을 괴롭힌다. 괴롭힙니다. 뭐 술에 취하는 것도 그렇고 뭐 사실 담배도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지양하는 게 당연히 좋죠. 아니면 나를 학대하거나 나는 안 돼 라고 항상 말을 한다거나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 바로 그렇게 비뚤어진 내 마음이 첫 번째 죄고요. 두 번째는 하타라는 죄인데 반사회적인 행동입니다. 이것은 이웃 사람들에게 비뚤어져 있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다투고 험담하는 이런 모든 마음의 행위들이 바로 죄이고요. 마지막 죄는 페샤인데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비뚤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나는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죄. 자, 세 가지 죄의 공통점은 바로 관계가 파괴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세례는 뭐라고요? 그 파괴된 관계가 다시 연합되는 것, 관계 회복입니다. 그래서요, 세례식은 단순히 정결의식, 정결 예식이 아닙니다. 죄에 대해서 죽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과 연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내겠다라고 사람들에게 공포하는 것이 바로 세례식입니다. 마치 결혼한 사람들이 우리가 평생 동안 사랑하며 살겠습니다라고 하면서 사람들과도 하나님과도 약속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제 음, 너희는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음. 오늘 본문 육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다. 이제 세례받는 것은 법 아래, 율법 아래, 그 율법은 사실은 죄를 깨닫는 거거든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계속 인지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그 아래 살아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자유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 카리스마라는 말이 있죠. 어, 한국인들이 아, 이 말을 참 좋아하죠. 그래서 보통 카리스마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휘잡는 막 능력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사실은 카리스마라는 말의 어원은 신약성서에서 나왔다고 하고요. 신약성서에서 어떤 것이 카리스마일까요? 예, 너무 놀랍도록 예, 놀라지 마십시오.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단어에서 카리스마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 어, 하나님은 어떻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휘어잡을까요? 자, 사람들을 움직이는 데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협박하는 거. 두 번째, 매수하는 거. 예, 세 번째는 바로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감동을 주는 은혜를 사용하십니다.
사랑으로 베푸시는 은혜, 아무 대가 보상 요구하지 않는 은혜, 결코 다시 빼앗지 않는 그 선물과 같은 은혜, 그게 바로 하나님의 카리스마고요. 그 카리스마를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회복시키십니다. 연합시키십니다. 그렇게 어, 하나님의 자녀 안에서 자녀로 연합하여서 자녀로 살아내는 것, 그런 삶의 초대가 바로 세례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어, 우리는 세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내가 이제 죄에서 죽고 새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과 연합되었다라는 증거를 말합니다. 어, 근데 그 살아가겠다라는 것은 아까 말한 바로 카리스마에서 비, 비롯되는 거잖아요. 때문에 우리가 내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겠다, 그 결단은 어디서 나오냐면 은혜를 깨달을 때마다 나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아, 내가 진짜 다시 주님의 은혜로 살고 싶다, 주님의 자녀로 살고 싶다, 이렇게 자발적인 행동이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또 내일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자발적으로 그 카리스마 때문에, 하나님의 카리스마에 매료되어서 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낼 것입니다. 그렇게 승리하는 하루 한 주 보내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 세례에 대한 의미를 함께 나눴는데요. 정말 죄 가운데 있었고 구원받을 수 없었던 우리들이 구원받을 수 있었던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었습니다. 어, 당신의 그 한량없는 은혜 때문에 죄에서 건짐받았고 하나님과 연합되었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하나님, 다시금 내가 살아가는 이 의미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며 살아가는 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그 은혜 안에 뛰놀고 그 은혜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고맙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